요 할매 공룡을 마텔이 작정하고 리메이크 해줬습니다.
쿠앙, 쿠앙.
쥬라기 공원이 개봉하고 삼십 주년을 맞았는데요. 덩달아서 삼십 주년이 된 케너의 걸작 일렉트로닉 티라노사우루스, 레드 티렉스로도 불리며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요 할매 공룡을 마텔이 작정하고 리메이크 해줬습니다. 일렉트로닉 리얼 필 티라노사우루스라는 이름으로요. 자, 패키지를 보면 와, 와, 진짜 옛날 느낌 그대로 살려줬어. 전체적으로 붉은색 톤의 정글 실루엣들을 살려주니까 분위기 쩌는데? <laughs> 그리고 이게 찐이지, 제이피 로고. 아, 여기 구십삼 클래식 구십삼 년도라는 건데요. 이때 존재 자체도 없던 여러분들이 대다수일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이때도 이 친구를 소장하고 있었어요. 뭐 구십삼 레티도 나보다는 훨씬 어려요. 뒷면도 보자. <laughs> 야, 일부러 촌스럽게 디자인해 놓은 게 진짜 레트로인데? 봐요. 정글 뒷배경도 일부러 저화질로 작업해 놓은 거예요. 옛날 느낌 나게꼬름. 이제 레드 티렉스 기믹도 계승했다네요. 사운드 기믹이랑 입에 작은 공룡도 집어넣고 배에다가 이렇게 뺄 수 있는 기믹도요. 그리고 구십삼 시리즈가 대박인 게 이렇게 다른 것들도 리메이크 해줬다는 거? 얘네들도 다 리뷰할 거니까 기다려주시고. 자, 이제 언박싱. 아, 이거는 박스 뜯는 게 너무 아깝다. 아, 아, 자, 티렉스 대령이요. 야, 이게 단순히 색놀이만 한 게 아니네. 이전 티렉스랑 동일하게끔 이 몸통이랑 꼬리를 고무 재질로 만들어줬어요. 물렁물렁하니 느낌이 새로운데? 오! 손까지 고무야. 야, 여기 아랫배 컬러도 레트로다. <laughs> 옛날 느낌 그대로 잘 살려줬고, 여기 배를 갈라지게 해줘가지고 작은 먹이를 먹여서 몸 안에 굴러 들어가면 빼낼 수 있게 이것까지도 잘 계승해 준 건데요. 난 이 배 쪽 기믹은 사용 안 할 겁니다. 이거 기믹 사용하다가는 백 퍼센트 도색 가질 거니까요. 이 좋은 건 아껴줘야지. 꼬리 바로 위쪽 여기, 여기, 여기를 눌러주면 오, 티렉스 포효 소리가 나는데, 어, 보통 마텔이라 그러면 이렇게 누르는 곳이 표시나게 했을 텐데 이거는 피부로 덮어놔가지고 자연스럽게, 엄청 자연스럽게 처리해줬어요. 역시 전설적인 시리즈라서 마텔이 대접도 남다르군. 아, 그리고 아쉬운 점 하나. 이 허벅지에 제이피 로고를 생략해버렸다는 거. 아, 이것까지 넣어줬어야 완벽한 건데 대신에 이 큐알코드를 여기다 넣어준 건가? 아, 그래도 이 붉은 색깔 피부는 다시 봐도 매력 쩐다. 레드 티렉스가 원래 주라기 공원을 베이스로 만든 게 아니라 뭐 소설 베이스로 제작된 거라고 하던데, 그래서 그런가 이 만화 같은 컬러감이 진짜 취향 저격입니다. 무조건 강추야.
one collector 첫째의 은밀한 취미생활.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쿠앙 쿠앙!